자, 일단은 오늘은 확산 헤보로 먼저 가볼 거고요. 확산 헤보로 어쨌든 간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확산 솔플로 16분 가능할 것 같다니까, 그런 것들이. 아, 물론 제 실력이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확산이 개사기냐 그건 또 모르겠어. 보통 방송 몇 시에 하시나요? 저는 정해져 있진 않고요. 제가 좀 덜 피곤할 때? 그때 가는 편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 뒤에 넣는 거 철감 유탄부터 넣을게요. 그래야 좀 편하게 하시더라고. 머리에다 철감 유탄 넣고 그 다음에 바로 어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착각님 안녕하세요. 탱커 위주로 가는 건 맞고요. 자, 그레이브님이 어쨌든 간에 저기서 어글 끄시면은 저도 같이 가면 되겠죠. 아, 저걸로? 저걸로 먼저 가시겠다. 아, 이걸로 한 방 치시겠다. 오케이, 이번에 기절. 어? 아, 기절했어요. 그죠? 아, 네, 기절했어요. 기절했어요. 기절했어. 자, 일단 저거 어글 끌리면 가고. 어글 아마 끌리지 않았을까? 자, 확산 2부터 들어가야 돼요. 뭐야, 이게 왜 맞아? 아, 지금 느낀 게 하나 있어. 나 비약을 다 먹었어. 안 먹었어. 어글이 안 들어갔다고? 아, 레알? 이거 어글 들어갈 만한데 슬슬. 아, 또 들어갔죠? 자, 일단 위치만 잘 조정해 주시면서 툭툭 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확산 레벨 2짜리는 다 써도 돼. 확산 레벨 2짜리는 다 이렇게 툭툭 써서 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확산 3. 확산 3이 중요하죠, 사실. 하나, 둘. 여기서 장전할 때 이렇게 하고, 하나, 잠깐만. 오케이, 낙석 두 개 다 들어갔고요. 일단 그레이브님 있는 상태에서 이게 장전하시는 법을 모르는 분들이 사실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것 좀 하다가 맨날 까먹긴 하는데, 자, 하나 더. 위치 나쁘지 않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하나 쏘고 하나 더 쏘잖아요. 그리고 장전을 해요. 장전할 때 이렇게 차지를 해주시면은 두 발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러면 훨씬 빨리 들어가요.
하나, 둘 하고 차지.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차지. 이렇게. 아이고, 이건 도망가야죠. 이건 도망가야 돼요. 자, 그리고 왠지 여기서 딜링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확 철갑 좀 써둘까요? 그래서 형들이 일단 이거는 빼고, 일단 어쨌든 데미지 최대한 많이 주는 걸로. 하르님 힘 다 했고, 다 했다고? 이러면 살짝 위험하니까 여기서 가루에 한 번 더. 확실히 첫 판에는 meteor, 야, meteor 위치. 자, 가루 한 번 더. 결국은 얼마나 오랫동안 살아있느냐 차이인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은 머리 아니어도 되니까 데미지 최대한 많이 주는 쪽으로 해서 가봅시다. 자, 저한테 하나 오겠죠? 오케이, 맞고. 뭐지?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갔지? 피해 근데 아까 꽤 많이 들어가는데 이상하다. 제 소용돌이. 그건 일단 6, 아, 오케이. 잠깐만. 위치 여기냐? 위치 여기인 것 같지? 아, 위치 여기인 것 같아요. 오케이. 그리고 보니까 이거 굳이 위쪽으로 안 가도 아예 이쪽으로 가도 되더라고요. 동캠프로 들어가서 옆으로 빠지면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상하게 어글이야. 잘 안 먹히네. 자, 여기서 아이템 박스에서 교체를 해주고. 이상하다. 딜이 좀 모자란 것 같은 느낌이다. 내가 딜이 좀 안 되나? 뭐야, 왜 그래? 딜을 좀 조금이라도 업그레이드 해서 가도록 합시다. 들어가실 때 핑 주시면은 저도 같이 들어갈게요. 변복을 입고 들어가도 사실 상관이 없고, 어차피 여기서 떨궈지는 게, 아, 들어가셨네. 저한테 왔어요? 여기면 괜찮아. 차라리 위쪽에서 떨구면 돼요. 혹시 모르니까 변복. 그레이브님이 어그를 주시기 전에 내가 먼저 수면 한번 겁시다.
자요. 자, 머리에다가 해도 되고 원하시는 데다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저분이 머리 가자. 이거 어차피 보니까 머리 깨도 상관없더라. 이렇게 이쪽에다가 놓고요. 쏴요. 자, 여기서 확산을 대소용돌이 일단 저예요. 대소용돌이 위치만 확인하시고 어쨌든 최대한 옆쪽으로 뺐으니까. 자, 브루스님 위험하죠? 같이 살려야 돼. 같이 살려야 돼. 아따 진짜. 소용돌이 위치. 오케이, 하르님 머리 되나? 머리 되나? 지금 이거 그레이브님이 저거 봐주셔야 되는데. 철갑, 철갑, 일단 철갑. 오케이, 일단 어글 먹었고. 오케이, 위치 잡아주시면은 여기서부터는, 아, 야, 이게 맞아? 저기요 브루스님. 아, 이게 되게 이게 잡기가 힘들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저거 위치도 썩 좋진 않아요. 썩 좋지 않다는 것만 알면 돼 사실. 인지만 하고 있으면 돼. 인지만 하고 있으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아, 잠깐만. 아, 잠깐, 이거 안 좋아. 이거 위치 안 좋아. 위치 안 좋아. 둘, 셋, 넷. 차지. 하나, 둘. 야, 근데 그레이브님 지금 저기서 있으면 나중에 위험할 것 같은데? 그쵸? 황도 봐요? 황도 봐요, 황도. 아, 그레이브님 약간 위험하죠? 올 수 있나? 올 수 있다, 올 수 있다. 오케이, 나이스. 올라가고요. 지금 이쪽으로 빼면 되고, 다행히 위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제가 복장이 두 개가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위험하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장비를 차라리 제가 화합이랑 강타, 회피, 부동, 내룡대 변신 안 되니까 차라리 치유연통을 들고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요딴 식으로 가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확산 지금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코이드 하나 먹어주고, 나도 혹시 모르니까 저도 인내샷 하나 먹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들어가시는 이렇게 이거 오케이 피했다. 자, 도전자. 자, 여기서 마비 지원 사실 한번 해줘도 되거든요. 마비, 마비, 오케이, 마비, 마비 걸렸고, 철갑, 여기서 철갑질 해도 돼. 아, 기절해도 괜찮은데? 기절 안 하나? 일단 기절을 안 하니까 확산으로 다시 한번 딜. 하나, 둘, 셋, 차지. 하나, 둘, 차지. 다시 한번 하나. 아, 이거 사실 한 번만 잘 되면 되는데. 오케이, 하나, 둘, 하나. 오, 됐어, 됐어. 하나 떴다. 둘 떴다. 세 개 들어간다. 자, 이렇게. 아, 맘타가 떴다는구나. 지금 PC에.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더. 잘 들어갔어요. 자, 이제 슬슬 확산 떨어져 가요. 하나, 둘, 오케이, 마지막 확산이에요. 여기서 오케이, 하나, 둘. 자, 철갑, 이제 철갑. 아, 저기 좀, 저기 좀. 아, 저기 뭐 하세요? 아, 저기요? 아, 저기 살려줘. 살려주지 않겠는가? 살려주지 않겠는가? 저거 살았어. 어떻게 살았지? 살려주지 않겠는가? 일단 피하고 옵니다. 아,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고요. 일단 머리에다가 최대한 철갑을 쏴서. 오케이, 기절. 나이스. 기절 들어갔으면 된 거야. 오케이, 다시 한번 머리. 용격탄, 마비탄, 독탄. 일단 독을 씁시다. 독은 어쨌든 간에 데미지 계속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오야, 이거 맞았어? 아이, 이거 살려주시겠지. <laughs> 살려주실 거야. 오케이, 좋아요. 독탄. 아, 이거 저한테 안 해주셔도 되는데. 이거 상황 보고 사실 쏘주셔도 돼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오케이, 갔어요. 자, 무리 없이 갔습니다. 무리 없이. 야, 그래도 저염탄 잘 썼다 이번에. 힐러님이 잘 <laughs> 살려주셨어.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laughs> 다행이야. 헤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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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자, 일단 뭐야. 아, 철갑 3이 없어. 아, 잠깐만. 그러면 철갑 3을 좀 조합을 해서 갑시다. 아, 이거는 철갑 3은 좋거든 사실. 철갑 3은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잠깐만요. 장비를 이거에서 이걸로 갔다가 하면은 될 거예요. 자, 이제 문제의 마지막 4페이지. 자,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가서 일단 마비 하나 넣으면 될 것 같고, 어떻게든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확산탄, 확산 2부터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전에 수면 한번 걸고 갑시다. 선탄, 수면을, 일단 수면을 걸 거잖아. 수면을 걸 거니까 화학폭탄 입고 갈 거긴 할 거예요. 자, 들어가시면 되지 뭐. 여기서 다행히 어글이 아직 안 끌렸으니까. 오케이. 자, 일단 복장 입고요. 아이고, 화합 입었는데도 있다고요? 아, 자요? 아, 그쵸. 화합 입었는데 있다고 하면 내가 좀 슬프죠? 아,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 머리, 머리 둘. 뭐 적당히 알아서 터지겠지? 이러면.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번엔 마비 갈게요. 쏴요, 쏴요. 고고. 용격.
아, 잠깐만. 네, 일단 그레이브님이 올렸으니까. 자, 확산 2부터 천천히 갈까요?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기는 야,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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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뛰는데? 확산 2발 쓰고 확산 3발. 하나, 둘, 셋. 차지. 봤어요 저거? 사실 그레이브님이 보시는 게 중요한데. 아이고, 잘못 썼다. 아하. 아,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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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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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아이씨, 못 가. 일단 살았고. 아, 그쵸? 일단 살고 봅니다. 아, 난 일단 살고 봐요. 일단 살고 볼게요. 아, 난 살고 봐야겠어. 일단 살고 봐야겠으니까. 아, 일단 여기서 마비. 마비를. 아, 딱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제 슬슬 마비 준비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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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슬슬 마비. 아, 그쵸. 슬슬 마비. 슬슬 그런 거 있어요. 그런 느낌이 있을 때 와. 아, 있을 때 있어. 아. 자, 여기서 어쨌든 간에 지금 저희 끊겼으니까. 자, 일단 이거 일단은 겁나 빼야 돼. 겁나 빼야 돼. 겁나 빼야 돼. 맞아도 돼. 황도만 조심하면 되지 뭐. 어? 아, 뭐야. 황도를 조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아, 이제 진짜. 치통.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더, 셋, 다시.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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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자, 그레이브님 있는 데는 어쨌든 봤으니까. 잠깐만. 위치, 아, 위치 여기군요. 자, 그레이브님 위치가 여기서 사실 머리만 돌리면 되는데. 이렇게 하나, 둘. 자, 여기서 황도 나왔으면 좋겠다. 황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 황도 그쵸. 위치 나쁘잖아요. 여기서 한 다음에 바로 튀어야지. 터지고 나서 바로, 바로, 바로 대피, 바로 대피. 아이고, 아파.
야, 근데 여기서 지금 마비나 수면이 들어갈 수 있는 건덕지가 있나? 수면 건덕지는 한번 가볼까? 혹시 모르니까? 일단 수면, 혹시 모르니까 수면. 아, 몰라. 알아서 죽겠지. 기절은 죽겠지. 아우, 가드로 막아지는. 아, 가드로 막아지는. 아, 좋아요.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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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가드로 막아지는 멋진 수면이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폭탄이 여기 있어요. 하나, 두 개다, 둘. 호로록. 용격이 없어요. 저도 이거요. 도망가야 돼 이제. 아, 이거 하고 도망가야 돼. 아, 용격 있구나. 미안, 나 용격 있었어. <laughs> 내가 나쁜 놈이었네. 아, 잠깐만. 확산 두 발밖에 안 남았어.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겠네. 일단 괴시를 하나 먹고 가자. 그레이브님 위치가 나쁘지 않은데 사실 황도만 봐주면 되거든? 10분. 어우야. 자, 저 황도, 저 황도, 저 황도, 저 황도, 저. 오케이, 가드. 자, 철갑. 있는 거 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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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철갑. 오케이. 위치 좋아. 머리 보고, 머리 보고. 머리 철갑. 오케이. 아이, 뭐라. 일단 쏘고 보자. 일단 쏘고 보자. 아이고. 위치가 좋은 위치가 아니구만. 아이고, 밀리는 위치구만 이거. 황도. 자, 황도인데, 황도면 여기죠? 아, 오케이. 무난하게. 야, 진짜 무난하게 깼네요. 무난한 극베히모스. 아, 첫 판에 깨버리네. 다들 고생하셨어요. 무난하게 깼네요. 무난하네. 야, 일특. 아, 이 정도면 뭐 나이스하죠. 이젠 고였네요. <laughs> 일단 그 확산탄을 쓰는 테크닉인데 저장하면서 한 발을 만들면은 두 발이 장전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두 발씩 쏜다는 식으로 이거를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튼 일단 딜러편은 끝났네요. 아, 이제 힐러편 어떡하지? 힐러편 어떡하냐? 힐러편 어떡하냐? 힐러편.
아, 고의인 건가? 아, 손발이 맞아버린 거지. 이거는 이거 이 멤버를 엄청나게 오래 했는데. 딜러 포지션은 사실은 힐러님이 <laughs> 잘해주셔야 돼. 솔직히 말해서 탱커님이 잘해주시는 것도 있는데 힐러님이 탱커 피, 그러니까 딜러 피 관리까지 같이 해주셔야 되는 거라 가지고 힘들죠.